민기가 아름다운 예진 씨랑 어울릴까 좀 뭐 걱정스럽긴 하지만 <laughs>
이게 로맨틱 코미디죠? 안 어울려요. 제목 자체는 오싹한 연애는 정말 와닿아요.
새로운 장르라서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화 재밌게 볼게요. 화이팅!
오싹한 연애 화이팅!
이게 그냥 일반 멜로와 약간 다르다고 합니다.
좀 오싹한? 그렇지만 되게 귀엽고 알콩달콩한
장르를 벗어난 어떤 신비함이 있어요. 그게 굉장히 궁금해서.
색다른 류의 로맨틱 코미디인 것 같아서 정말 많이 기대하고 왔어요.
올 연말을 마무리 짓는 최고의 흥행작이 되지 않을까.
극장가에 폭풍을 한번 더 불러일으키시길 바라겠습니다.
롱런하세요. 화이팅!
응원할게요.
화이팅!
화이팅! 오싹한 연애 화이팅!
열심히 만들었고요. 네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재밌게 봐주세요. 홍보 많이 해주세요.
재밌게 봐주십시오.
올겨울엔 모두 다 오싹한 연애 오케이? 감사합니다. 오싹하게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입선전 눈폭 부탁드리면서 우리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목 그대로 오싹한 연애 너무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. 무섭기도 하면서 재밌기도 하면서
두 장르적 재미를 다 느낄 수 있네요.
호러와 로맨스와 코미디를 이렇게 적절하게
잘 녹아 들어간 것 같아요. 아주 달콤하기도 하고 가끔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.
무서울 때는 진짜 무섭고 눈 가리면서 막 봤는데
오싹하면서 깜짝깜짝 놀랐습니다.
공포랑 코미디랑 멜로랑 다 있는 정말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한국 최고의 로맨틱 코미디라고 감히 부르겠습니다. <laughs>
오싹한 연애 화이팅!
오싹한 연애 화이팅!
오싹한 연애 화이팅!
오싹한 연애 화이팅!
대박!